알리익스프레스 세일할 때 꼭 사요. 안 사면 손해예요. 에디파이어 티더블유에스 블루투스 이어폰, 무선 게임용 이어버드, 퍼케이티 지엑스 영오는 금속 케이스로 우수한 품질을 자랑합니다. 전화가 귀에서 떨어지지 않고 인체공학적 디자인이 편안하며 퍼브지와 같은 게임을 즐기기에도 최적입니다. 게임의 소리는 훌륭하며 긴 세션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충전이 빠르고 포장도 꼼꼼하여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선사합니다. 음악 감상 시 베이스 부분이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에이치디를 지원한다면 완벽할 것입니다. 에디파이어 지엑스 영오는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켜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이 자동차 점프 스타터 보조 배터리는 배송이 빠르고 제품 설명과 일치하여 고객들에게 신뢰를 줍니다. 유에스비 및 조명 등 다양한 기능을 갖추었으며 휴대성도 뛰어나 칠백 그램의 가벼운 무게를 자랑합니다. 특히 변환율이 팔십오 퍼센트 구십 퍼센트로 높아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들은 이 제품의 성능에 매우 만족하며 차량 부스터로도 안정적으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판매자와 함께 추천하는 제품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고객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가 많이 보입니다. 강력한 성능과 오래가는 배터리 수명으로 소비자들을 만족시키고 있습니다. 사용해보면 속도를 늘려가며 다양한 시도를 해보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광택 비율도 매우 만족스럽다고 하니 자동차 관리에 탁월한 도구로 손색없을 것입니다. 처음 사용해보는 분들도 쉽게 다룰 수 있는 제품으로 자주 사용하지 않더라도 필요할 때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